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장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방뉴스를 전해드립니다.
국방부가 군 인권과 관련된 상담과 진정 등 모든 업무를 통합한 군 인권지킴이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인터넷과 인트라넷을 모두 사용할 수 있어 장병들뿐만 아니라 가족과 친지 등 누구나 인권 상담과 진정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김지한 기자입니다.
국방부가 국방통합인권 시스템인 군인권지킴이 서비스를 이 일부터 시작했습니다. 지금까지 각 군별로 운영하고 있던 인권상담센터는 군 인트라넷 내부망을 통해 게시판 형태로만 운영돼 개인용 컴퓨터가 없는 일반 병사들이 접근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군 인권지킴이 시스템은 인트라넷뿐 아니라 인터넷으로도 상담과 진정을 할 수 있으며 여성 고충과 병영생활 상담 기능도 추가됐습니다. 장병들뿐 아니라 장병들의 부모나 관계되는 사람 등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시스템이 오픈됨으로 인해서 어, 상담과 진정이 더 활발하게 일어날 걸로 기대하고 있고요. 어, 궁극적으로는 어, 군 인권 상황이 개선되는데 조금이라도 보탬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군 인권 모니터단에 지원하고 선발하는 기능과 함께 징계위원회에서 영창 처분을 의결한 경우 그 처분의 적법성을 심사하는 기능과 인권교육 실적을 관리하는 기능도 추가됐습니다. 또한 게시판을 통해 상담 관계자들이 정보를 공유하고 소통할 수 있는 자리도 마련돼 인권과 관련된 모든 일을 하나의 시스템에서 처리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울러 국방부 조사본부에서 운영하고 있는 국방헬프콜 누리집에 직접 연결되는 배너를 설치해 각종 범죄나 성폭력 사건 등을 신고하고 개인적인 고충을 상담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국방뉴스 김지한입니다.
에볼라 대응 긴급구호대 의료진 삼 진이 예정대로 칠 일 출국합니다. 이번에 파견되는 에볼라 대응 의료진 삼 진은 기존 열 명에서 다섯 명으로 줄여 파견합니다. 외교부 관계자는 최근 시에라리온의 에볼라 감염 환자가 크게 줄면서 치료소 주최 측이 파견 인원을 감축하라고 권고해 협의 끝에 다섯 명을 보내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삼 진 다섯 명은 민간인 대신 군 인력으로 구성했으며 의사 두 명과 간호사 세 명으로 꾸릴 예정입니다. 이들은 오는 칠 일 출국해 영국에서 훈련을 거쳐 이십삼 일부터 사 주 동안 의료활동을 펼칠 예정입니다. 한편 긴급구호대 일 진은 귀국 후 별도 장소에서 격리 관찰 중이며 현재까지 모두 건강한 상태인 것으로 확인됐고 이 진은 이달 이십삼 일 귀국할 예정입니다. 에볼라 대응 긴급구호대 활동은 다음 달 이십일 일 끝나고 삼 진이 귀국한 후 격리 관찰 기간이 끝나는 사월 십이 일쯤 공식 종료될 예정입니다. 해군이 지난 일 일 해상전투단과 제팔 전투훈련단을 창설했습니다. 해군은 이로써 잠수함사령부 창설과 함께 임무형 지휘체계 확립을 위한 부대 개편으로 작전과 교육훈련의 효율성을 높이고 싸우면 이기는 필승 해군의 기반을 다졌습니다.
해상전투단은 각 함대사령부 예하에 소속돼 전평시 전투전대를 지휘하며 인사와 군수, 정보통신 등 작전 지원 분야는 함대사령부 지원을 받습니다. 작전사령부 예하에 창설된 제팔 전투훈련단은 작전사급 해상훈련을 주관하고 전투부대의 전비태세 유지 임무를 통합 수행합니다. 또한 새로 건조하는 함정 인수와 무기체계 시험평가 기능도 담당합니다. 해군은 이와 함께 교육사령부 예하에 장병 보수교육을 담당하는 제이 군사교육단을 창설하고 기존의 병사와 부사관 양성을 담당했던 기초군사교육단을 제일 군사교육단으로 개편함으로써 양성교육과 보수교육의 이원화 체계를 정립했습니다. 국방부가 부사관의 최고 계급을 선임원사로 하는 군인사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재입법 예고했습니다. 예고된 법률에 따르면 현재 하사와 중사, 상사, 원사로 돼 있는 네 개 계급 체계 위에 선임원사를 신설하고 선임원사의 나이 정년을 오십칠 세로 정했습니다. 기존 부사관 최고 계급인 원사의 나이 정년은 오십오 세였습니다. 국방부는 부사관의 효율적인 인력관리와 복무 활성화 증진을 위해 이 같은 내용으로 계급 구조를 개선하고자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준사관으로 임용될 수 있는 계급도 기존 상사와 원사에서 선임 원사를 추가했고 진급 최저 복무 기간을 상사 칠 년에서 육 년으로 일 년 줄이고 원사의 경우 육 년 이상 복무해야 선임 원사로 진급할 수 있도록 규정을 신설했습니다. 계급을 신설하는 데 필요한 예산은 해마다 백사십억 원, 향후 오 년간 팔백사십억 원가량으로 판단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국방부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고 입법 예고는 이달 이십삼 일까지입니다. 이 법률은 입법 예고를 마친 후 국회 국방위와 법사위를 거쳐 국무회의에서 의결된 후 대통령의 재가를 거쳐 시행됩니다. 해외에서 뛰어난 임무 수행으로 특전부대의 위상을 드높이고 있는 아크부대가 새해를 맞아 첫 파병 준비에 돌입했습니다.
지난 이일 아크부대 구진이 육군 국제평화지원단에서 편성식을 가졌습니다. 원동환 중사의 보도입니다.
아크부대 구진은 특수전과 대테러 임무를 수행하는 특전사 특전팀과 해상작전 임무를 수행하는 해군 특수전 전담 요원 등 모두 백오십여 명으로 구성됐습니다. 이들은 오 점 사 대 일이라는 치열한 경쟁률을 뚫고 선발됐습니다. 세계 최강 특전용사, 하나 되어 임무 완수라는 구호 아래 육 주 동안 파병 훈련을 받게 될 아크 부대원들은 파병에 앞서 임무 수행에 필요한 대테러 훈련과 이슬람 문화교육을 받게 됩니다.
우리 아크 부대는 부여된 임무 완수를 위하여 특수전, 고공, 스쿠버, 대테러 작전 수행 능력을 집중 숙달하겠으며 대한민국의 대표이자 외교관으로서 국위선양에 앞장서겠습니다.
아크 부대는 평상시에 아랍에미리트 군 특수전 부대의 교육훈련 지원과 연합훈련을 수행하며 유사시 현지에 거주하는 한국인을 보호하는 임무를 수행합니다.
이날 편성식을 주관한 전인범 특수전 사령관은 완벽한 임무 완수를 위해 교육훈련에 매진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동료 전우들의 뒤를 이어 대한민국의 군사 외교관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내가 바로 대한민국과 특전사, 특수전 부대를 모두 대표한다는 자부심과 긍지, 책임의식을 견지한 가운데 파병 준비 기간 동안 현지 적응 능력을 배양하고 완벽한 임무 수행을 위한 교육훈련에 더욱 매진하여 줄 것을 기대합니다.
한편 편성식을 마친 아크부대 구진 장병들은 오는 삼월에 아랍에미리트로 출국해 임무를 수행할 계획입니다. 국방뉴스 문동환입니다.
우리 군과 미군의 군수 분야 최고지휘관들이 만났습니다.
한미동맹을 재확인하고 군수 분야에 대한 양국 간 협력 방안도 논의했습니다. 이혁근 기자입니다.
한국과 미국의 군수를 책임지는 지휘관들이 환한 미소로 악수합니다. 미 육군 군수사령관 바이아 대장이 지난 이일 육군 군수사령부를 찾았습니다. 육군 군수사령부는 군악대 공연으로 바이아 대장 일행을 맞았습니다. 바이아 대장은 인사말에서 한미 동맹을 강조하며 우리 군과의 우정을 강조했습니다.
And I always enjoy coming here to meet with the great professional logisticians who we formed a remarkable partnership with over the years.
양국 군수사령관들은 환영 행사에 이어 한미 양국 간 군수협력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특히 정학래 육군 군수사령관은 이 자리에서 미 측에 미국에서 구매한 군수물자를 미국 본토가 아닌 국내에서 정비할 수 있도록 요청했습니다. 요청이 받아들여지면 정비 비용과 기간을 단축해 우리 군의 대기태세 향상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미 양국 군수사령부는 앞으로도 군사적 동맹관계를 바탕으로 군수 분야에 대한 교류와 협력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국방뉴스 이혁근입니다.
국방대학교가 지난 이일 위승호 총장 주관으로 이천십오 년도 안보과정 입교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열린 입교식에는 대령급 이상 장교와 공무원, 외국군 장교 등 이백십팔 명의 신입생들이 참석해 능동적으로 안보교육에 참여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외국군 장교 신입생은 나비드 파키스탄 육군 준장 등 십사 개국에서 온 열네 명으로 이들은 우리나라와 군사적 우호 관계를 유지하며 방산물자 수출에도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위승호 국방대 총장은 훈시에서 신입생들을 환영하며 지금까지 팔천팔백여 명의 졸업생들이 안보 분야 핵심 인재로 성장한 최고의 안보교육 과정인 만큼 자긍심을 갖고 교육에 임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우리나라의 기술교육을 얘기할 때 한국 폴리텍대학을 빼놓을 수 없죠. 창조국방이 강조되는 요즘 대학에선 국내 방산업체를 대상으로 신기술을 접목한 융합교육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방산 방산인, 오늘은 방산혁신을 선도할 한국폴리텍대학 신기술교육원을 소개합니다. 윤현수 기자입니다.
컴퓨터와 정보통신 관련 학과 학생들이 진지한 표정으로 수업에 몰두합니다. 학생들이 배우는 건 최첨단 신기술 융합교육. 기계와 전기가 합쳐진 메카트로닉스, 기계와 전기기술, 금형이 혼합된 통합기술 등 이른바 융합학문을 실습 위주로 배우는 겁니다. 대학 관계자는 한 가지가 아닌 두 개 분야 이상 융합된 신기술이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을 담보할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신기술이라고 하면 쉽게 얘기하면 융합 기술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현재는 융합의 형태로 한 가지 기술만으로는 좀 어렵다는 생각 때문에 여러 가지, 그러니까 뭐 한 가지로 해결할 수 없는 융합 기술을 신기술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고 있고요.
폴리텍 대학 신기술교육원은 국내외 흐름에 맞춰 국내 방산업체 대상 실무교육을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실시할 예정입니다. 전공은 컴퓨터 응용기계과, 전기제어과, 산업설비 자동화과, 메카트로닉스, 정보통신 시스템과 등 다섯 가지. 김화수 신기술교육원장은 새로운 형태의 교육을 통한 핵심 소프트웨어 산업의 구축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김 원장은 국방에 특화된 지속적인 신기술 교육으로 국내 방위산업의 경쟁력을 한 단계 끌어올리겠다고 밝혔습니다.
맞춤형으로 요게 두 개 학과가 합쳐져 갖고 하나를, 하나의 기술을 끄집어낼 수도 있고, 세 개 학과가 연결이 돼 가지고 융합이 돼 갖고 하나를 끄집어낼 수도 있고요. 기술은 거의 대부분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중소기업은, 방산업체 중소기업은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신기술 교육원의 강점은 국내에 단 하나밖에 없는 첨단 시설과 장비, 전문 교수진. 김 원장은 창업 기업들이 중소기업, 중견기업을 거쳐 세계적인 방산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울 계획입니다.
국방 쪽에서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거고, 방산업체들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거고, 저희 폴리텍 대학에서도 상당히 도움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방에 종사하시는 그러한 그 방위산업체의 그 뭐 대기업 방산업체든지 협력사든 간에 종사하시는, 교육훈련에 종사하시는 그런, 그런 분들이 저희 신기술교육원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고요.
우수한 교수진과 첨단 시설, 장비를 갖춘 한국폴리텍대학 신기술교육원. 창조적인 국방 인력을 양성하는 메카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국방뉴스 윤현수입니다.
따뜻한 병영문화 만들기 프로젝트 사랑의 군입니다. 군의관들은 장병들의 건강을 책임질 뿐 아니라 병원에 갈 수 없는 주민들을 위해 대민 의료 지원 활동도 펼치는데요. 몸이 아픈 사람들은 마음까지 약해지는 경우가 많죠. 그 마음까지 치료해주는 것이 바로 사랑의 의술입니다.
네, 침으로 아픈 몸을 치료하고 따뜻한 말 한마디로 주민들의 마음까지 보듬어주는 의사가 있습니다. 바로 사랑의 의술을 전하는 육군 십일 공수여단 한방군의관 최상옥 대위입니다. 함께 보시죠.
군의관님 더 뭐 챙길 거 있겠습니까?
어, 부항 열 개만 더 챙기자.
아, 예, 알겠습니다.
나눔의 경계는 없습니다. 전우와 함께 대민 의료 활동을 하며 사랑을 실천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그 의술을 통해서 그 어르신들에게 작게나마 나누어 드릴 수가 있고 너무 고맙다, 감사하다 하면서 진심으로 저에게 그 감사를 표현할 때 너무 그 마음이 제가 오히려 더 많은 것을 얻어가는 느낌이었습니다.
보건소에서 진료가 어려운 어르신들을 찾아 사랑의 침술로 마음을 전합니다. 어르신들에겐 최상옥 대위가 정겹고 반가운 또 한 명의 아들입니다.
할머니 지금 허리 안 아파요?
제가 지금 놓는 데 있잖아요. 등뼈가 안 좋아서 옆구리가 절리는 거거든요. 예, 등뼈에다 놓으면은 옆구리가 좋아지니까 그렇게 좀 침을 놓을 거예요.
마음이 담긴 사랑의 따끔.
할머니 놓아요 이제. 어, 할머니 놓아. 놓아 할머니. 예. 많이 아파요 할머니? 안 아파? 안 아파? 괜찮아? 시원해?
그러니까 봉사를 하고 싶다는 생각만 가지고 있었는데 막상 이렇게 할 수 있는 기회가 군대에 왔는데 주어져서 보람있게 이렇게 할 수 있었고.
남이 나에게 잘해주기를, 남이 나에게 무언가를 주어기를 바랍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내가 그 상대방도 먼저 주어야지만 제가 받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눔이 시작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누가 먼저 시작하느냐. 여기, 여기 많아, 많아. 많이 가져. <laughs> 아, 여기 많이 놓는다고 보, 본인 맞을 거 없을까봐. 아, 많이 가졌어요, 많이. <laughs>
혼자 걷는 길보다 함께 걷는 길이 따뜻합니다. 그리고 함께 나누는 사랑이 더 행복합니다.
의사로서의 느낌보다는 약간 손주, 아들의 입장으로 저는 간다고 늘 생각하고 갑니다.
공수부대 군진 아저씨들이 와서 침을 줘갖고 이렇게 좋은 일을 하는데 왜 나한테 인터뷰를 안 해요? 어?
허리가 옆구리가 겁나게 아파서 네 번이나 가서 침을 맞았는데 오늘은 꼭 맞은 게 낫을 것 같아갖고 기분이 겁나게 좋습니다.
다음은 국방 게시판입니다. 백승주 국방부 차관이 이일 페루 정부로부터 국방 분야 최고 훈장인 공군 대십자 훈장을 받았습니다. 이번 서훈은 백 차관이 양국 국방협력 현안을 논의하기 위해 페루를 방문한 것을 계기로 페루 정부가 제안해 이루어졌습니다. 아레발로 페루 공군사령관은 앞으로 양국 정부 간 신뢰를 바탕으로 케이티 원피 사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을 추진해 나가기를 희망한다고 전했습니다. 제구 대 공군 참모총장을 지낸 장지량 예비역 중장이 지난 이일 향년 구십일 세로 별세했습니다. 공군 학사 사관 후보생 이 기로 임관했으며 육이오 전쟁 당시 대한민국 공군의 단독 출격 작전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또한 참모총장 재임 시절에는 제삼 훈련 비행단, 제오 공수 비행단 창설 등 공군 발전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국방정보본부가 북한의 정세 변화에 따른 주변국 양상을 연구할 군사정보 용역연구관을 모집합니다. 만 육십삼 세 이하 중령 이상 전역자 또는 삼 급 이상 군무원으로 정보 분야에서 십 년 이상 근무한 경력이 있어야 합니다. 서류는 이달 십삼 일까지 우편으로 접수하며 이십육 일 최종 발표합니다. 해군 전력분석시험평가단이 함정 운용 중 발생된 함정과 장비의 개선 요구사항을 새로 건조되는 함정에 반영하기 위한 함정 개선 제안을 공모합니다. 해군 전 장병과 군무원은 누구나 제안할 수 있으며 연중 수시로 접수합니다. 우수 제안자는 표창과 포상금을 수여하며 자세한 내용은 전평단 함정기술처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국방부가 국방통합 인권 시스템인 군인권지킴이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접근성도 높이고 병영생활 상담과 여성 고충도 접수받는다고 하는데요.
일이 발생하고 나서 이를 신고하고 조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보다 앞서 우리 장병 스스로가 인식을 바꾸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인권을 지키는 것이 곧 대한민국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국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